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경마문화 예상팀장 정완교입니다. 2019년 1월 6일로 펼쳐지는 1월의 첫째 주 서울 일요 방송입니다. <clears throat> 자, 토요 경마일 때 제가 이제 편성을 언급을 해드렸는데, 일요 경마일 편성은 토요 경마일보다는 좀 편성이 좀 까다로워요. 토요 경마일보다는 좀 혼전도 높은 경주가 상당히 좀 많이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토요 경마일보다는 좀 더 많은 이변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하루의 경마일로 보여집니다. 어쨌든 뭐 아직 이 방송을 하고 있는 와중에도 주로 상태가 어떨지 굉장히 궁금해요. 근데 제가 이게 경험상으로 비춰보면 항상 뭐 월초 경마일 같은 경우에는 뭐 눈이 많이 쌓여가지고 만약에 이게 주로가 녹으면 이제 뭐 소금을 많이 뿌리기 때문에 주로가 좀 가벼워질 수는 있겠지만, 계속 건조 주로가 이어지고 있고 한파가 계속 1월달 들어서 계속 이어졌기 때문에 주로 자체는 상당히 조금 정상 주로에서 좀 무거울 주로로 보여져요. 그래서 이 1호 경마일 같은 경우도 선행마필보다는 조금 이제 힘이 있는 그런 마필들, 그런 마필들을 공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주제에도 제가 부경경마에 대해서도 주로가 상당히 정상 주로일 것이다. 계속 선행주로로 이어졌지만 역시 제 예측대로 뭐 추임마들이 많이 선전을 하면서 많은 변수가 터졌는데, 서울경마도 특히 일요경마일에는 좀 노려봄직한 그런 추임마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만큼 기대를 많이 하셔도 좋을 1호 경마입니다. 자, 첫 번째로 서울지 1경주입니다. 국산마군 1000m로 펼쳐지는 핸디캡 경주입니다. 우선 이번 경주 같은 경우에도 좀 이 선행마들이 좀 많이 포진을 해 있어요, 지금. 물론 최근 추세가 물론 그렇지만 특히 이번 경주도 뒤가 없는 선행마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능력이 있는 그런 마필, 전개상으로 능력이 있는 그런 마필이 분명히 있습니다. 바로 이제 3번만 안젤라인데, 직전 경주 이제 게이트 고착이었었죠. 고착이 일어나면서 진로가 막히는 과정 속에서도 그 당시에는 앞선에서 그냥 그대로 경주가 꽂히는 거는 주로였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미에서도 올라오는 그런 근성 있는 그런 걸음을 보여줬는데, 직전 경주 모습도 막판에는 좀 포기하다시피 했던 그런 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올라오는 게 상당히 녹록치 않은 그런 모습으로 승군정을 마친 그런 말이기 때문에 3번 안젤라는 기본적으로 스타팅이 되는 말이에요. 이게 처음으로 지난 경주 고착 늦발을 했는데 이번 경주 역시 뭐 주중 내에 발주 연습하는 가운데에서도 스타트가 상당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3번 안젤라는 좀 믿고 공략할 수 있는 충만감을 보여지고, 그러면 선행마 중에서 뒷심 있는 그런 마필은 외곽에 있는 홈커밍과 라운세라나 정도가 좀 뒷심이 있는 그런 경주인 만큼 1경주는 짧은 거리지만 선행 경합이 상당히 치열하고 앞선이 강하지가 않습니다. 3번 안젤라의 최적 전개가 되면서 선전이 되는 경주예요. 3번 축에 선행마 중에서는 10번, 11번 정도 한번 노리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앞선이 이 10번, 11번 무너지면 여기서는 완전히 폭탄 발광이 터져요. 1경주도. 뭐 복병권 마필도 좀 있어 보이는 그런 경주예요. 이것도 지금 변수가 상당히 많은 경주입니다. 1경주가.
어쨌든 3번만 안젤라를 축으로 놓고 후차권을 한번 우리 팬분들 잘 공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지는 서울제 2경주입니다. 국산마 육군 1300m로 펼쳐지는 별정 A형 경주, 암말 경주예요. 항상 암말 경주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딱 두 가지만 조심하시면 된다. 부담 중량이 상당히 민감해요. 그러니까 암말 경주가 되면은 부담 중량에 이렇게 잘 좀 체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순말이나 거세말에 대해서 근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떤 경합구도라든가 이런 근성 싸움에서 밀리는 게 아니라 암말들이기 때문에 특히 그래서 암말 경주에서 많은 이변이 발생합니다. 가장 노리고 들어가고 싶은 마필은 바로 3번만 만마로마입니다. 뭐 인기를 모을 그런 마필입니다. 인기를 모을 마필인데 직전 경주 의외로 내성, 모래를 맞고 뛰는 가운데에서도 내성이 생긴 걸음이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주행 특성이 상당히 좋아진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3번만 만마로마는 좀 충만감으로는 손색이 없는 그런 말이고, 이경주도 크게 변수, 이경주는 이변이 발생할 수 있는 경주는 아닙니다. 3번만 만마로마는 특히 이번 경주가 흐름 자체가 상당히 느린 경주 흐름이에요. 이번 경주는 딱히 경주를 주도할 빨빠른 선행마가 없기 때문에 거의 마필들이 한데 어우러지는 그런 경주 양상입니다. 그 중에서 뭐 기본적인 중속이 나와주는 만마로마는 가장 좋은 자리를 선점하고 경주를 이끌 말이기 때문에 3번만 만마로마는 강축이다. 후차권 같은 경우에는 뭐 변화 보인 거는 말이죠. 이번 경주 이제 줄어든 거리가 좀 유리할 수 있는 거는 말이 이제 4번 원더풀 마리아가 직전 경주 늘어난 거리를 상당히 빠르게 정리한 만큼 원더풀 마리아의 선전도 좀 기대를 해보겠고, 1번만 블랙윙이 이번 경주 숨어있는 배당 보편권 마필입니다. 탄력감 자체는 상당히 좋은 말이고, 차기 경주를 대비해가지고 직전 경주 정주행이 길게 결승선 통과 이후에 굉장히 길게 빼줍니다. 길게 빼주는 가운데서도 여력이 많이 남았던 거는 말이에요. 그래서 3번 만마로마를 축으로 해서 3번과 4번 원더풀 마리아와 1번 블랙, 1번 4번을 좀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경주는, 이 경주는. 근데 뭐 아마 현장에서 이 두 마리 마필, 좀 1번은 좀 배당이 나올 거예요. 아마 3번, 4번 쪽으로 아마 이 배당판이 대기를 뚫릴 것 같아요. 이거는 3번, 근데 좀 더 축마급은 3번만 만마로마다. 만마로마를 놓고 원더풀 마리아 그리고 숨어있는 복병권 마필, 블랙 윙, 여기 두 마리 마필을 좀 공략을 해보셔라. 자, 이어지는 서울제 3경주입니다. 국산마 5300m로 펼쳐지는 핸디캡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좀 변수가 있어요. 우선 뭐 인기마들도 있고 기본마들도 있는데, 어쨌든 뭐 베스트에버가 이번 경주 아마 이 놓고 뚫릴 거예요. 이게 또 놓고 뚫리는 그런 말인데, 직전 경주 모습 보면은 이게 스타트에서 점프하는 과정 속에서도 조금 이제 막 기원이가 많이 서둘렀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뚝심 있는 걸음이었는데, 좀 지난 경주가 제가 볼 때는 좀 무리한 그런 주행이 아니었나 싶어요. 조금 좀 제가 볼 때는. 그래서 4주 만에 나서 회복이 얼마큼 됐을까 좀 관건인데, 어쨌든 마무리 훈련 때 모습 보면은 조금 패턴 자체가 약해진 건 분명해요. 그러니까 조금 지난 경주는 무리한 여파가 따른 그런 느낌이 좀 들고 있는 그런 훈련 모습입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좀 더 이제 힘을 실을 마필은 바로 1번마 대원합니다. 지난 경주 외곽 무리한 주행이었었죠. 좀 서둘렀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끈끈한 걸음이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결정력이 조금은 없는 그런 모습인데 이제 서서히 이제 힘이 차오르고 있는 것이 보이는 마필이 1번마 대원합니다. 역시 이번 경주도 앞선 자체가 이렇게 빠른 경주, 강한 그런 앞선들이 아니기 때문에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 또 내성이 생긴 걸음입니다. 이게 지난 외곽 게이트에서 내선으로 들어오는 과정이 상당히 스무스했어요. 상당히 이렇게 편하게 들어오면서도 모래를 맞고 뛰는 가운데에서도 이게 뛰었던 그런 말이기 때문에 1번 대원아, 1번 게이트면은 직전 경주보다 훨씬 많이 뛰어줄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좀 더 오히려 4번만 베스트에버보다는 좀 더 믿음이 가는 축은 1번만 대원아다. 그래서 대원아를 이번 3경주는 축으로 놓고 3경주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지는 서울제 4경주입니다. 국산마 혹은 1300m 펼쳐질 핸디캡 경주. 금일 현장에서 한번 승부를 볼 거예요. 이번 경주는 오전장 현장에서 한번 승부를 보는데 노리고 드러난 마필은 바로 3번만 명진맨입니다. 어느 정도 뭐 인기 한 2, 3위권 되는 거는 마필로 보여지는데 직전 경주 원래 이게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 이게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을 하려다가 당일 부상으로 인해 가지고 태훈이로 안장 당일 교체가 됐던 거는 말입니다. 이게 지난 경주 초반에 이제 충돌이 연속으로 충돌이 일어나면서 자리를 잡지 못하고 태훈이가 뭐 계속 무리하게 외곽 전개 펼쳤던 거는 말이에요. 이게. 근데 보다시피 이 명진맨이 그렇게 초반이 그렇게 최근 들어서 안 좋은 말인데 그렇다고 스타팅력이 나쁜 말은 아니에요. 이게. 근데 안토니 기수, 적임 기수인 기수가 기승을 했다면은 명진맨은 여기서는 좀 축인데 직전 경주 현장 모습이 상당히 좋았어요. 상당히 좋았는데 과연 지금 6주 만에 나왔다는 것이 이제 그거예요. 좀 이제 지난해 무리한 주행 여파로 인해 가지고 조금 이제 휴식기를 가지는 그런 모습인데 과연 현장 컨디션이 어떨까? 어떤 마무리 조교 시대의 모습에서는 뭐 크게 하자 있는 것은 모습은 아니었는데 그렇다고 크게 좋아진 것도 없고 나빠진 것도 없는 무난한 정도의 모습이었는데 좀 더 현장 상태에서 현장 활기만 제가 생각한 대로 좀 좋으면은 놓고 들어가겠고 만약에 이 지난주 무리수한 여파로 인해 가지고 아직까지 회복이 좀 덜 됐다면은 제가 한번 노리고 들어간 마필은 바로 내가 끝판왕이라는 말이에요. 이거. 이것도 계속 지금 전력을 숨기고 있는 거란 말인데 충분히 이 정도 편성에서는 한번 볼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명진맨과 내가 끝판왕 두 번의 마필을 현장 상태 체크 이후에 명진맨을 축으로 놓고 가느냐 아니면 내가 끝판왕을 축으로 놓고 가느냐를 현장 승부에서 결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4경주는. 제 이어서 이어지는 서울제 5경주입니다. 국산마 4군 1000m 펼쳐지는 핸디캡 경주. 금일 첫 번째로 여기서는 승부를 볼 겁니다. 여기서는 좀 배당 쪽으로 좀 승부를 볼 거예요. 보다시피 이번 경주는 단거리 1000m 경주인데 보다시피 내선 외곽할 것 없이 선행마들이 상당히 많이 포진해 있는 경주예요. 아무리 짧은 거리지만 1000m라고 하더라도 사실 말들에게는 짧은 거리지만 이게 상당히 짧은 거리는 아니죠. 말들도 힘들죠. 이번 경주 모습을 보면은 선행마들 믿을 만한 선행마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선행 경합구도가 이루어지면은 특별히 강마들이 없는 선행 경합이에요. 이게.
그런 가운데에서 자유형 마필입니다. 이거는 자유형 마필이기 때문에 선행도 가능하지만 선입정에도 가능하고 최근 들어가지고 계속 요 마필도 좀 힘을 비축하면서 좀 승부타임을 엿보고 있는 그런 말입니다. 너무 눈에 좀 띄어요. 좀 이렇게 걸음을 숨기고 있는 모습이 너무 눈에 띄는 그런 말이 있기 때문에 그 마필을 축으로 해서 여기서는 배당을 한번 승부를 보게요. 아마 현장에서는 상당히 고배당이 나올 것 같아요. 이거는 바람 안 불면은 상당한 고배당이 나오는 경주이기 때문에 5경주 때 한번 이 일요경마 5경주 때 한번 여기서 제 생각대로 적중이 이루어지면은 여기서는 진짜 끝장 상황이 나는 거예요. 이거는 아주 상상도 할 수 없는 고배당, 아주 폭탄 배당도 터질 수 있는 경주인 만큼 5경주도 한번 기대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4경주 현장 승부 경주에서 적중을 하면은 그 적중 막건 가지고 5경주 때 한번 여기서 한번 힘을 한번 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한번 5경주 때 분명히 제가 상황을 내드릴 수가 있다. 이렇게 자신합니다. 5경주. 서울 5경주 어쨌든 이번 첫 번째 승부 경주지만 배당, 고배당을 노리고 들어가는 승부 경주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어지는 서울제 6경주입니다. 국산마 4군 1300m 펼쳐지는 핸디캡 경주입니다. 우선 이번 경주는 4번 원더풀 트루스가 당일 현장에서 배당판이 뻥 뚫리는 걸 이제 놓고 뚫리는데, 저는 좀 이 마필 한 번쯤은 검증이 필요해요. 물론 거리 정력도 좋은 그런 모습이고, 직전 경주에서도 뭐 여유롭게 결승선에서 시창한데 안 되고 그냥 여유롭게 우승을 일궈냈던 그런 모습이었는데, 마체가 좀 얇아요. 마체가 얇은 그런 말이기 때문에 지난 경주 같은 경우는 편하게 페이스 조절이 됐지만 이번 경주는 승군전 경주인데 이 원더풀 트루스보다 빠른 말이 많은 말하지 직접 이 사실 맘먹고 나가면은 여기서는 제가 볼 때는 여기서는 이 8번 스페셜 위너 같은 경우에 대하시가 엄청 좋은 그런 말이에요. 라운 프라이머도 대하시가 좋은 그런 말이죠. 이것도. 그래서 이 두 마리 마필에 과연 압박을 아니면 또 이 라운 프라이머가 초반부터 쉽게 선행을 나설 수가 있어요. 이게. 그러면은 이 원더풀 트루스가 마체가 왜 얇은 말이고 2세 마필이기 때문에 지난 경주는 편성이 약한 그런 편성에서 페이스 조절이 됐지만 이번 경주 편성이 상당히 직전 경주와는 사뭇 다른 편성입니다. 그래서 경합구도가 있는 가운데에서 내선에서 지금 말라카스가 지난 경주 공백전 경주인데 직전 경주 편성이 매니블레이드 상당히 강마죠. 능력마죠. 이게. 능력마의 싸움 속에서도 따라가는 경기 속에서도 선전을 이끌어냈다는 점이에요. 공백전 경주를. 이번 경주는 공백전을 마친 모습이고 거기다가 부담률 소폭 증가했지만 내선 전개도 가능한 그런 말이기 때문에 경합을 지켜보면서 가장 안정적인 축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쌍승식은 아니더라도 복승식의 가장 안정적인 축은 바로 말라카스다. 그래서 말라카스를 축으로 놓고 공략하겠고 앞선이 버텨내면은 뭐 4번과 6번 정도 앞선이 버텨내겠고 만약 앞선이 막으로 무너진다면은 제롱이도 한번 이번 경주는 내선에서 충분히 가능한 그런 말입니다. 다만 이 제롱이는 좀 현장 체중 상태를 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체중이 좀 불어야 돼요. 최근 계속 체중이 빠져나가면서 조금 이제 걸음을 아끼는 말입니다. 이거는 계속 마방에서 걸음을 좀 아끼고 있는 거는 컨디션을 끌어올릴 때까지 조금 체식 상태가 안 좋았었어요. 이게. 그래서 체중이 좀 더 증가만 한다면은 제롱이도 한번 노려봄직한 마필이고 스피드악령 같은 경우에도 전력은 떨어지지만 어부지리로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거는 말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번 경주는 어쨌든 3번 말라카스는 어떤 전개가 치러지든 간에 강축이다. 그래서 말라카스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설명드린 마필 위주로 해서 공략하시면은 웬만하면 이번 경주는 적중이 이루어질 거예요. 6경주.
자, 이어서 이어지는 서울제 7경주입니다. 혼합 4군 1300m로 펼쳐지는 별정 A형 경주입니다. 실질적으로 이번 경주 한번 강하게 한번 우리 팬분들께 승부를 한번 보고 싶은데 현장 승부 경주를 가져가기는 그렇고, 그래서 이것도 뭐 현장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우선 뭐 1번은 썬더마크도 인기를 모으겠고, 내 손에 있는 마필들이 1번, 2번, 4, 1번, 2번이 이제 뭐 대끼리 막권이 될 거예요. 1번, 2번이. 영화말이라는 공백은 있지만 이것도 조금 현장에서 바람이 불어줄 것 같아요. 이거는. 이것도 상당히 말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가 이번 경주 한번 우리 팬분들께 노래 한번 강하게 한번 추천해드리고 해드릴 수 있는 마필은 바로 6번 캐팀사스입니다. 11월 2일 능검 이후에 과연 마필의 완성도를 얼마큼 끌어올려놨을까. 어쨌든 이 신인인 조교사, 30 강한민 조교사 자체가 이게 신마승부의 마방에 상당히 강한 마방이에요. 이게 상당히 열심히 하는 조교사인데 11월 이후 2일 능검 이후의 모습을 보면은 말이 걸음이 늘고 있는 것이 보여요. 이거는. 근데 11월 2일 때도 이때 능검 때의 모습을만 보더라도 능검 스타트 때 쓰지 고창 늦발이 이루어집니다. 이게 능검 때도 고창 늦발이 이루어지는 가운데 기승기수의 부조에 상당히 수능을 잘해요. 그러니까 밀어주면 밀어주는 대로 말이 나가는 말이에요. 특히 결승선에서 보면은 거의 뭐 3, 4m 남겨놓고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계속 걸음이 살아나요. 계속 걸음이 살아나는 가운데에서도 결승선 통과 이후에도 상당히 길게 뽑아줘요. 그래서 이미 뒷심 자체는 이미 검증이 된 거는 말입니다. 초반만 잘만 극복을 하면 되는데 12월 2일 능검 이후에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이 마필은 완성도를 높이고 나온 말이에요. 비록 실전 경험이 없고 늘어난 1300이 강한 거겠지만 이 마필은 제가 보기엔 짧은 거리보다는 늘어난 거리가 유리할 수 있는 그런 말입니다. 현장 상태만 좋다면은 저는 한번 캡틴삭스에서 한번 쌍승시까지 한번 노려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과연 이 마무리 조교 때 활기 자체는 상당히 좋았는데 그 활기가 과연 현장에서 얼마큼 이어질지 요것이 한번 관건이기 때문에 요 캡틴삭스 한번 제가 현장 상태를 잘 보는 만큼 요것도 한번 우리 팬분들 한번 음성에 한번 들어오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만약에 안 좋으면은 뭐 물론 당연히 빼고 가겠지만 어쨌든 이 마무리 때까지 모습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현장 상태만 이어진다면은 이게 여기서도 한번 한 거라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6번 캡틴 삭스는 기본적인 능력이 상당히 출중한 말이에요. 이번 경주 편성이 강급 편성이 아닙니다. 그래서 캡틴 삭스를 좀 우리 팬분들께 한번 강하게 7경주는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서울제 8경주입니다. 2등급 1800m로 펼쳐지는 핸디캡 경주. 이번 경주 금일 두 번째 승부 경주입니다. 두 번째에서 여기서도 좀 고배당 경주는 아니에요. 이거는 좀 중배당 인기마 구도 속에서 좀 중배당을 좀 노리고 들어가는 거란 말이고, 과연 이 5번마 서울의 별이 이제 세영이 안녕귀태에서 좀 인기를 모을 텐데, 아, 저는 이 마필하고 참 사대가 안 맞는 말이에요. 이 서울의 말은 추천하면은 3착되고 빼고 가면은 입상하고 참 사대가 안 맞는 말이에요, 이게. 이번 세영이 안장교체가 돼서 부담력을 덜어냈기 때문에 많은 인기를 모으지만 암말 경주 편성에서 뭐 이 정도 걸음이었고, 이번 경주는 상당히 편성이 최근 이 서울의 별이 물론 3세 마필로서 계속 전력이 나오는 건 맞지만 최근에 뛴 말들과의 사이즈가 아니에요, 여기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저는 기본적으로 좀 불안 요소가 있어 보이는 그런 말입니다. 제가 이번 경주 노리게 되는 마필이 여기서는 능력 갑이에요. 그냥 한 수의 능력 마필이 있기 때문에 자, 그런 마필이 한 두세 마리 정도가 있어요. 이 서울의 별보다 상당히 강마들이 있습니다. 한 두세 마리 정도가 있기 때문에 좀 서울의 별을 배팅권에서 한번 배제하면서 이번 경주 중배당 쪽에 좀 초점을 맞추는 금일 두 번째 승부 경주입니다. 역시 8경주도 기대 많이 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어서 이어지는 서울 9경주입니다. 2등급 1800m로 펼쳐지는 핸디캡 경주. 이번 경주도 좀 변수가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뭐 인기마 접전구도 고배당 경주는 아니에요. 근데 이게 인기마 접전구도인데 충마 선정만 잘하면 어느 정도 뭐 이번 경주는 충분히 입상 적중이 가능한 경주가 아닌가 싶어요. 인기마에서 특히 빠져나갈 말은 없어요. 근데 이제 충마 잡기가 상당히 좀 어려운 까다로운 경주인데 바로 2번은 컨저버티브입니다. 공백 이후에 좀 이제 전력이 좀 살아나고 있는 말인데, 지난 경주는 조금 이 안토니오 교수가 이게 지난 경주는 임봉준 조교사가 진짜 안토니오 기수한테 진짜 성질이 났을 것 같아요. 제가 조교사고 저쪽에서 마주라고 하더라도 진짜 안토니오 기수가 지난 경주는 열심히 탄 건 좋아요. 열심히 탄 건 좋은데 조금 성의가 없지 않았나. 이게 이제 초반에 이제 전개가 꼬인 게 초반에 이제 충돌이 일어나면 그냥 말이 그 당시 레이스도 빠르지가 않았어요. 레이스가 앞선도 안 강했고. 근데 그냥 뭐 말 그냥 가볍게 그냥 이렇게 밀어만 줘도 그냥 말이 알아서 그냥 스피드가 나오는 말이기 때문에 그냥 서서히 이제 선두권에 가시할 수 있는 그런 말인데, 초반 충돌이 일어나니까 뭐 욕심이 있는지 안토니 교수가 초반부터 너무 무리한 경합이었었어요, 이게. 거기다 그 당시에 이제 앞선에 바로 이제 경합을 펼친 마필이 또 김옥성 기수, 옥성이하고 또 경합을 펼쳤어요. 옥성이가 죽어도 안 내주죠. 그 결과적으로 옥성이는 꼴찌했어요. 안 내주고. 근데 이번 경주 제가 볼 때는 이거 여기서는 그냥 따라가도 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질이 나니까 바로 기수 교체해버린 거죠, 이거는. 그래서 컨저버티브는 뭐 여기서는 제가 볼 때 한 수 위에요. 여기서는 한 수의 능력 말이기 때문에 요거는 뭐 축으로 공략하셔도 될 것 같고, 클리너 특급 같은 경우는 지난 경주 빅타르 기수가 진짜 힘 한 배를 너무나 잘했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마필도 전력 신장세인 것도 능력도 있고 전력도 신장되는 말은 분명한데, 직전 경주는 어쨌든 이 빅타르 기수가 12번 게이트에서 그 당시 컨저버티브하고 뛰는 그런 같은 레이스였는데 클린업 특급은 페이스 조절을 기가 막히게 힘안배를 상당히 잘했었고 그에 반면에 컨저버티브는 무리한 주행이었어요. 근데 사실은 마신 차는 별로 없었어요. 마신 차는. 이번 경기 이제 뭐 기현이가 기승을 하게 되는데 기현이보다는 아무래도 빅타르 기수, 기현이도 물론 요새 물이 오른 기승수는 분명합니다만 기현이는 이거 제가 볼 때 선행 승부할 것 같아요. 근데 선행 가면은 이거 제가 볼 때는 오늘 따라가는 전개가 낫지 선행 가면은 이거 좀 불안 요소가 있어요. 이거. 거기다가 나스카 프린스는 지금 rating이 꽉 차 있는 거란 말입니다. rating이 꽉 차 있는 상태에서 직전 경주 최선 승부를 했는데 이번 경주도 역시 부담량이 소폭 증가했지만 rating은 꽉 차 있지만 편성 자체가 해보기 때문에 사실 이번 2등급 편성에서는 강마급들이 아니에요. 상위권 마필들이 아니기 때문에 나스카 프린스로서도 여기서 굳이 승부를 회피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뭐 3파전 구도인데 제가 볼 때 2번만 컨저버티브의 좀 더 안정적인 강축이다. 직전 경주와 같이 무리한 전개만 안 펼쳤으면은 지난 경주 제가 볼 때는 클린업 특급이건 나스카 프린스가 여유롭게 넘어서는 걸음이었었어요. 그래서 이번 구경주는 컨저버티브를 축으로 해서 좀 정리를 하시기 바라고, 복병권 마필로는 승군전에 임하는 말이지만 금비랑의 상승세도 무시 못하는 그런 말이고 전력 숨겨온 1번만 스모크 벨도 숨어있는 복병권 말이다. 자, 이번 경주는 컨저버티브를 중심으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지는 서울제 10경주입니다. 국산마 5등급 1700m 펼쳐진 핸디캡 경주. 뭐 죄다 뭐 기본마들이죠. 기본마들인데 이번 경주 rating 관계없이 편성 잘 만난 마필이 이제 그랜드 돌풍입니다. 5군에서 이런 편성 만나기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rating은 꽉 차 있지만 거리 경력이 상당히 빠른 그런 말이기 때문에 이런 경주에서 뭐 굳이 거리를 제가 볼 때는 거리를 아낄 이유가 없어요. 이거는 자기보다 좀 센 말이 있다거나 좀 자기가 불안 요소가 있으면은 괜히 착승으로 넘어가진 않는데 이번 경주는 최근 뛴 마필 중에 가장 편성이 약편성, 허점 편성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랜드 돌풍의 좀 충마급으로는 손색이 없는 그런 말이고, 거리감이 풍부한 로열탱크도 여기서는 승부를 회피할 일이 없는 그런 말이고, 나머지 마필들 중에서는 2번 아델의 꿈이 이제 결정력이 없는 그런 말이지만 어쨌든 뭐 세영이로 안정교체하면서 의지도 보이는 만큼 아델의 꿈의 선전도 기대가 되겠고, 직전 경주 변화가 왔던 마필이 있죠. 바로 바람킹까지 해서 뭐 이렇게 이 정도로 되겠고, 배당이 나온다고 하면은 지금 늘어난 거리가 관건이겠지만 선행 차스 마필 같아요. 바로 이 4번 이 가덥삭스가 1700은 선행마들이 상당히 유리하죠. 바로 스타트 이후에 200m부터 코너에 접어들기 때문에 가덥삭스의 거리가 높지만 이 마필도 무시 못하는 전력이다. 어쨌든 이번 10경주는 6번 그랜드 돌풍을 축으로 해서 후차권을 좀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이어지는 서울 11경주입니다. 혼합 3군 1700m 펼쳐지는 핸디캡 경주. 금일 여기서도 한번 현장 승부를 볼 거예요. 현장 승부를 보는데, 다른 마필들보다는 저는 이 바로 3번만 머치머니를 좀 더 현장 승부에서 좀 가져갈 말이고, 거리 정력 자체가 상당히 좋은 그런 말이죠. 이거는 1700에 대한 거리 정력이 상당히 우수한 그런 말이에요. 거리 적성 자체가. 요 마필 한번 보겠고, 지난 경주 조금 컨디션 안 좋은 기면을 좀 겪었던 것 같아요. 머치머니가. 그래서 여기 좀 현장 활기가 좀 더 직전 경주에서 살아난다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경주 편성이 지금 3군에서는 최상위권 편성이에요. 거의 특별 경주급 그런 거의 뭐 대상 경주급 그런 편성, 특별 경주 편성에서 무리한 주행 이후에도 변화가 왔단 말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5주 만에 나왔는데 그 당시 컨디션이 상당히 난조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경주면은 직전 경주보다 컨디션만 좀 살아난다면은 우승 가능한 그런 마필입니다. 더킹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투 여파가 간 거네요. 이거는 좀 불안 요소가 있어요. 계속 연투를 시행을 하면서 직전 경주 같은 경우에도 좀 휴식을 취해놨는데 좀 덜 풀렸는지 지난 경주도 그냥 무난했었습니다. 현장 컨디션. 근데 지금 3주 만에 나왔다는 것이 문제예요. 너무 연투 여파 더킹이 승군전인데. 그래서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조금 더킹이 좀 불안 요소가 있어 보이는 그런 말이에요. 삼성동행이 이번 경주는 뭐 단독 독댕이 가능한 그런 말로를 보여집니다. 이거는. 어쨌든 이번 경주는 3번만 머치머니와 5번만 더킹, 요거 두 마리 마필의 현장 컨디션이 좀 더 무엇보다 중요한 그런 흐름으로 보여지고, 주행이 안정된 썬더블레이드 같은 경우도 비록 거리감은 없는 그런 말이지만 전력 신장세가 상당히 좋아진 그런 말입니다. 요 세 마필 위주로 좀 볼 거예요. 3번과 5번, 12번 요 세 마리 마필 중에 좀 더 마음에 드는 마필, 세 마리 마필 중에 좀 더 마음에 드는 마필 가지고 현장 승부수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오늘의 마지막 서울 제12경주입니다. 1등급 1200m로 펼쳐지는 핸디캡 경주. 금일 경주 중에서 가장 혼전도가 높은 경주예요. 마지막 메인, 최대 메인이에요. 여기서도. 여기서도 진짜 폭탄 배당, 진짜 99막 제가 볼 때는 무조건 고배당 터져요. 이거는 왜 터지냐. 지금 보다시피 핸디캡 경주는 최강실러가 rating이 지금 120이에요. 그러면 이 최강실러가 부담력이 60이에요. 최강실러를 지금 중심으로 해서 rating이 책정이 돼버렸기 때문에 여타의 마필들의 이 전력이 너무나 좋아요. 여건 자체가. 거기다가 최강실러는 공백까지 있는 거는 말인데, 최강실러가 rating 65로 인해 가지고 덕보는 말들이 너무나 많아요, 지금. 그러니까 보다시피 rating이 100이 넘는 말들도 100이 넘는 말이나 rating이 80점대에 있는 말이나 부담 영향이 똑같아요. 요 점을 좀 착안하셔서 공략을 하시면 여기서는 되는 말인데, 거기다가 선두권 경합도 상당히 있어 보이는 그런 경주고, 그래서 전개사 능력도 되지만 전개도 있고, 거기다가 여건이 너무나 좋아진 그런 말이 있기 때문에 아마 항상 뭐 인기는 밀리고 있는 그런 말이에요. 인기도에서 많이 밀리고 있는 그런 말인데 능력 대비해서 영화필 가지고 또 우리 팬분들 제가 또 한 구라도 여러 차례 해드렸던 그런 말이에요. 이거는 한 구라가 아니지 몇 구라를 해줬어요. 이거를. 이거는 들어오는 배당을 항상 안고 들어왔단 말이기 때문에. 그래서 12경주는 여기서는 금일 일요경마일, 여기서도 토요경마일에도 제가 선물을 드렸었지만 이번 일요경마일에도 제가 여기서도 큰 선물을 아마 우리 팬분들에게 안겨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월초경마일에. 이번 경주도 완전히 폭탄 배당까지 한번 구구마권을 우선 기본적으로 노리고 들어가는 경주예요. 기본적으로 999를 노리고 들어가는 경주인 만큼 12경주도 기대 많이 하셨습니다. 혹시 지고 계셨던 분들 여기 12경주에서 여기서 한번 왕창 한번 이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요방송 이만 마치도록 하겠고 돌아오는 금요 방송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